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코인 소식을 전하는 코인요정 김사랑입니다. 오늘은 2025년 심상치 않은 상승의 움직임을 보이는 시바이누의 2025년 전망에 대해 얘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엄청난 새해 선물들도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우선 시바이누 코인은 2020년 8월에 출시된 이더리움 기반의 토큰으로 2020년도 160만 배 상승하며 도지코인 킬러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는데요. 초기에는 밈코인으로 시작했지만 현재는 시바스왑이라는 탈중앙화 거래소를 구축하여 자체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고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디지털 자산 시장으로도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하락세를 보이고 큰 진전이 없이 주춤했던 시바이누가 매수 압력이 다시 불면서 엄청나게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어떤 이유에서 갑자기 큰 상승바람이 불게 된 걸까요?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엄청난 새해 선물들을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 선물 바로 쏘겠습니다. 바로 2025년 엄청난 상승이 기대되는 시바이누 토큰을 여러분들께 1000개에서 10만 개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010-9982-5723 번호로 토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2025년 굉장한 상승을 예상하는 시바이누 토큰을 바로 보내드릴게요. 편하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바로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량은 말씀드렸다시피 1000개에서 10만 개 사이고요. 수량 순위는 선착순으로 더 드리는 거니까 늦지 않게 빨리 연락주셔야 더 많은 개수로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사비로 준비한 새해 선물이니까요. 절대 금전적 요구 10원 하나 바라지 않고요. 혹시 금전 요구하는 것 아닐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오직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 뿐이니 편하게 문자 한 통 주시고 받으셔서 좋아요 그리고 후기 댓글들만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코인 투자를 자전으로 해보시기 망설이시는 분들도 이 기회에 무료로 코인을 보유하셔서 투자의 길을 열어보시고 이미 시바이누 코인을 보유하신 분들도 보유 수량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니까요. 이 시바이누 코인 한 개가 나중에 1달러가 될 수도 있는 거니 만약 그렇게 된다면 그땐 제가 여러분들께 큰 보탬이 될 수 있어서 정말 뿌듯할 것 같네요. 저의 새해 선물로 인해 구독자 여러분들이 2025년 행복한 한 해 되는데 작은 도움이라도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서 시바이누 토큰은 암호화폐 분야에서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추세로 인해 가치가 눈에 띄게 상승했는데요. 이는 시장 상황이 좋아졌고 밈 코인에 대한 열광이 커진 데에 따른 추세라고 분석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바이누의 큰 상승 바람의 핵심은 엄청난 고래 세력들의 활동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흐름 분석의 관점에서 볼 때 롱 테일 투자자들이 시바이누 토큰을 매수하고 있으며 이는 매수 압력과 유동성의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이는 Futures Open Interest 차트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투자 금액이 증가하여 2024년 중반에 2억 1200만 달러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토큰이 기관 투자자에게 어필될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이로 인해 토큰 가격이 다음 단계로 올라갈 수 있음을 뜻합니다. 게다가 최근 시바이누 생태계에서는 토큰 소각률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소각률이 4100% 상승했다고 합니다. 이는 공급 감소로 이어지면서 시바이누의 가치를 높이는 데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시바이누의 소셜미디어 존재감 또한 무시할 수 없는데요. 끊임없는 업데이트와 활발한 팔로워는 토큰이 특히 빠르게 성장하는 암호화폐 공간에서 실제 유용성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하게 되는 거죠. 전문가들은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이 2025년에는 평균 0.00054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하며 이는 현재 가격 대비 약 85.5% 상승을 의미하는데요. 또 다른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워처구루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취임 이후 시바이누의 가격이 약 109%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2025년 시바이누의 굉장한 상승 및 전망들이 매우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시바이누는 밈코인 특성상 변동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아닌 우리들 입장에서는 정확한 매매 타이밍을 잡기가 여간 쉬운 일이 아닌데요. 고래 세력들이 어떤 움직임을 보이며 어떤 타이밍에 포착될지 스스로 혼자 알기란 너무 어려운 일이잖아요. 여기서 제가 강력히 추천해드리는 게 바로 매매 타점 검색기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 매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고래 세력들의 매집력 파악입니다. 고래들이 대규모로 매집을 시작하면 급등할 신호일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런데 이런 고래들의 신호가 언제 어떻게 변동될지 모르는 이 어려운 코인 시장에서 사실 그 신호를 혼자 분석해가며 파악하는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로 열심히 검색해서 이런저런 영상도 많이 보시고 하는 걸 텐데요. 이 검색기는 고래들의 매집 신호부터 매도 신호까지 자동으로 감지하고 심지어 목표가까지 예측해줍니다. 복잡한 투자 지표나 차트를 전혀 분석할 필요 없이 이렇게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매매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 신호가 이 검색기에 포착된다면 상장이 임박했다는 걸 바로 쉽게 파악할 수 있죠. 바쁜 하루에 하루 종일 24시간 코인, 차트, 분석 지표 공부하며 보고 있긴 솔직히 너무 힘든 일이잖아요. 검색기가 알아서 매수할 때, 매도할 때를 알아서 딱딱 알려주다 보니 잘 알지도 못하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어려운 것들이 전부 필요가 없습니다. 이 검색기 하나로 인해 여러분의 삶의 질이 정말 달라질 것을 저는 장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께 구독자 이벤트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무료로 배포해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9982-5723 번호에 필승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절대 어떠한 금전적 요구 10원 하나 없이 바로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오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후기 댓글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2월부터는 공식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그 전에 딱 한 달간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 편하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받아가세요. 여러분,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 심하죠. 그래서 이런 기회를 잡아야 리스크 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상품이 아니라 여러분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도구입니다. 2025년이 엄청난 불장일 거라고 다들 예상하는데 이럴 때 미리미리 준비해서 정확한 타이밍을 잡아야 바짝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 제 업비트 계좌입니다. 지금처럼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약 120% 가까운 수익을 기록했는데요. 제가 직접 사용해본 결과 실제로 저는 한 달 동안 단 한 번의 손실도 없이 모두 수익을 냈습니다. 단기 매매에서도 꾸준히 좋은 결과를 내고 있고 소소하게 들어가서 계속 수익 중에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고 적중률이 정말 뛰어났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 당당하게 한번 사용해보셔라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게다가 바이낸스뿐만 아니라 이번 업데이트로 업비트나 빗썸 등 국내 거래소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하니까요. 국내 거래소 사용하시는 분들도 한번 받아가셔서 사용해보세요. 딱 한 달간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테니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010-9982-5723 번호로 필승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받아보셔서 엄청난 적중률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개인정보 노출도 일절 없으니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차피 무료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아, 검색기라는 게 이런 거구나 경험해 보시는 것 또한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대신 한번 사용해 보시고 수익을 톡톡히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인증까지는 아니더라도 후기 정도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2025년 코인 시장 전체가 큰 불장일 거라 다들 예상 중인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미리미리 기회 잡으시고 준비하셔서 이번 황금장 놓치지 않고 편하게 큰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준비한 이벤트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만족스러운 후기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